어떤 무슨 예감에 무슨 촉에 느낌에 내가 어디를 왠지 가기 싫어. 거기 가게 되면은 어떠한 이제 뭐 불쾌감이라든지 기분 나쁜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내 몸을 보호해주는 몸주 직성이라는 신이 있어요. 그런 직성신이 이렇게 알려를 줘요. 뭐 꿈으로다 예지몽으로다 이렇게 알려를 주신다든지, 이거는 어느 누구나 감이나 촉감으로다가 촉으로다가 느끼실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몸조 직성에서 알려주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혹시 무속인이 아닌 일반인들도 신의 계시를 받을 수 있을까요?
신의 계시라고 하면은 무속인이 모시는 천지신명님, 옥황상제님, 뭐 산신님, 용왕님 그런 분만이 신이 아니에요. 각 가정에 이런 조상에 이렇게 공들이시던 조상님, 그런 조상신, 이런 수호신이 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신들이 계시고요. 또 몸주 직성신, 내 몸을 지키고 내 몸을 보호해주는 어떤 무슨 예감에 무슨 촉에 느낌에 내가 어디를 왠지 가기 싫어. 거기 가게 되면은 어떠한 이제 뭐 불쾌감이라든지 기분 나쁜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내 몸을 보호해주는 몸주 직성이라는 신이 있어요. 이 무속인들만이 신을 모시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마다 누구나 내 몸을 보호해주는 몸주 직성, 왜 직성에 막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, 어른들. 그런 직성신이 이렇게 알려를 줘요. 뭐 꿈으로다 예지몽으로다 이렇게 알려를 주신다든지, 이거는 어느 누구나 감이나 촉감으로다가 촉으로다가 느끼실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몸조 직성에서 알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불미스러운 일들이 뭐 생겨나기 전에 뭐 안 생기게끔 꿈으로 일러주는 건데요. 이 몸으로다가 기분으로다가 알려주기도 합니다. 이런 분들 뭐 로또라든지 이 인생 역전이 되는 그런 꿈들을 이렇게 물론 알림을 받는 분들도 계시고, 또 마음의 이끌림으로 직성에서 아, 내가 이 번호를 찍고 싶어 손을 하게 되고, 그 번호로 인해서 그와 같은 이제 로또 당첨되시는 분들 그 번호를 찍어서 대박 나셨겠죠. 이런 분들 뭐 또 계시고, 또 인간의 인연법. 왠지 내가 저 동업자와 저 사람은 돈이 하나도 금전이 마련이 되어 있지도 않은데 왠지 저 사람과 일을 도모하게 되고 그리고 또 하고 싶은 생각이 들고 이끌림이 생겨난단 말이에요. 그분의 뭐 직감에 의해서. 그러면은 그분이 또 그 돈은 없지만은 이런 성실함이라든지 능력이라든지 함께 하게 되면은 이끌림에 의해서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직성신에서 알림으로 인해서 대박이 나시는 그런 분들도 계셔요. 이와 같이 신의 계시를 받은 것 같은 그런 현상이 이루어지는데요. 인간 인연법도 이 계시를 받아서 인생 역전에 이루어내시는 분들, 이 신의 계시를 받은 것과 같은 우리 일상생활에 일반인들 매 순간순간마다 이 신의 계시를 받은 것 같은, 조상의 계시를 받은 것 같고 몸주 직성의 계시를 받은 것 같은 이 작고 큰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고 있어요. 매 순간마다 특별하게 생각하지 못하시는 거지 대부분이 이렇게 신이 일러줘서 그렇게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몸주 직성, 나를 보호해주는 이 직성에서 알림을 받고서 이렇게 꼭 신의 계시를 받은 것처럼 이러한 놀라운 경험할 수 없는 그런 현상들을 일어나곤 해요. 뭐 사건, 사고도 마찬가지로 내가 한 발짝만 더 일찍 갔어도 교통사고가 날 뻔하였는데 한 발짝 늦게 가게 되고 왠지 꾸물거리게 되고 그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서 신을 계시화 받은 것 같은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사건, 사고를 당하지 않는 그런 이제 현상을 겪게 되는 거죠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
네.
뭐 조상의 계시나 몸주 직성의 계시 등을 받는 것을 좀 착각해서 신의 계시로도 느낄 수 있다고 말씀 주셨는데, 답변 주셨던 것 중에서는 제일 머릿속에 와닿은 건 역시 로또 당첨이 아닐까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<laughs> 네.
저도 그런 계시를 한 번쯤은 좀 받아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